지금으로부터 약 1700년 전인 서기 325년 딱 한 번 열린 회의가 어떻게 세계적인 종교의 미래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었을까요? 오늘 기독교 역사에서 가장 중요했던 순간 중 하나인 니케아공의회, 그 심장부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모든 건 바로 이 질문, 이 아주 폭발적인 질문 하나에서 시작됐습니다. 단순한 신학 논쟁처럼 보이지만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로마 제국의 운명까지 뒤흔들게 되거든요.
자, 한번 머릿속으로 그려보세요. 지금의 튀르키예 땅인 니케아라는 도시에 로마 제국 전역에서 수백 명의 주교들이 모여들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교회를 그야말로 뿌리부터 흔들고 있던 엄청난 논쟁을 끝내기 위해서였죠. 역사상 최초의 세계 공의회가 바로 이렇게 시작됩니다. 아니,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까지 큰 회의를 열어야만 했을까요? 이 모든 논쟁의 시작점에는요, 이집트 알렉산드리아 출신의 아주 인기가 많았던 사제 아리우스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서기 318년 무렵부터 아리우스는 굉장히 논리적이면서도 어떻게 보면 아주 명쾌한 주장을 펼치기 시작했어요. 그의 주장은 너무나 합리적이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죠. 근데 바로 그 점이 예수에 대한 기존의 믿음을 근본부터 뒤흔드는 아주 위험한 생각이었습니다.
두 관점의 차이 정말 극명하죠? 아리우스에게 예수는 성부 하나님이 만드신 가장 완벽한 존재이긴 하지만 결국엔 피조물이었어요. 반면에 정통 관점에서는 예수는 창조된 존재가 아니라 성부와 똑같은 신성을 지닌 참된 신 그 자체라고 믿었죠. 바로 이 차이점 하나가 로마 제국 전역의 기독교인들을 완전히 둘로 쪼개고 있었던 겁니다.
이렇게 신학적 위기가 제국 전체의 정치적 위기로 번져나가자 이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만 했던 한 남자가 무대 위로 등장합니다. 바로 당시 로마의 유일한 지배자 콘스탄티누스 황제입니다.
콘스탄티누스가 권력을 잡아가는 과정은 그야말로 한편의 드라마 같았어요. 특히 전투에서 이기기 직전에 기독교 상징의 환시를 보고 개종까지 한 그에게 교회가 이렇게 분열되어 있다는 건 자신의 위대한 제국 통합에 아주 큰 걸림돌이었죠. 그에게는 하나로 통일된 교회가 정말 정말 필요했던 겁니다.
콘스탄티누스가 직접 한 말을 들어보면 그 속내가 더 확실해집니다. 그는 종교적 평화를 통해서 제국의 정치적 안정을 꾀했던 거예요. 그리고 하나로 똘똘 뭉친 교회가 바로 그 안정에 필요한 강력한 문화적 접착제가 될 거라고 굳게 믿었던 거죠.
자, 그럼 이제 니케아에서 벌어진 세기의 신학 대결, 그 핵심 논쟁 속으로 본격적으로 한번 뛰어들어가 보죠.
이 거대한 논쟁은 두 명의 대표 선수를 통해 더욱 뜨겁게 타올랐습니다.
아리우스의 주장은 정말 강력하고 설득력이 있었어요. 그의 논리는 너무나 명쾌해서 심지어 항구나 시장의 사람들이 쉽게 따라 부를 수 있는 노래로 만들어져서 제국 전역으로 퍼져나갔을 정도라니까요. 대단하죠? 그는 이성적인 논리를 무기로 기독교 신앙을 체계적으로 정리하려고 했던 겁니다.
이 막강한 아리우스에 맞서서 정통 교리를 지켜낸 인물은 당시 젊은 부제에 불과했던 아타나시우스였습니다. 그는 아리우스의 주장을 그냥 철학적인 오류 정도로 본 게 아니에요. 이건 기독교 신앙의 심장을 겨누는 치명적인 위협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아타나시우스에게 이 문제는 구원의 문제였어요. 오직 신만이 우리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데 만약 예수가 완전한 신이 아니라면 인류의 구원 자체가 불가능해진다는 논리였죠. 이게 바로 그의 모든 반박의 심장이었습니다.
이렇게 팽팽하게 맞서던 기나긴 논쟁 끝에 드디어 황제의 강력한 주도하에 공의회는 이 분열을 끝내고 신앙에 대한 단 하나의 명확한 정의를 내리는 작업에 착수합니다.
이 논쟁의 종지부를 찍기 위해 선택된 단어는 정말 파격적이었습니다. 바로 호모우시우스라는 단어인데요. 이건 성경에도 안 나오는 그리스 철학 용어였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아리우스 진영에서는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는 표현이었거든요. 바로 그 점을 노려서 더 이상의 논쟁의 여지를 아예 없애버리려고 했던 거죠. 이 네 가지 선언은 아리우스주의를 그냥 정면으로 반박해버립니다. 그리고 이후 모든 기독교 정통신앙의 절대적인 초석이 되죠. 창조되지 않고 나셨다 이 말 한마디로 아리우스의 핵심 논리를 무너뜨렸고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라는 구절을 넣어서 아타나시우스의 주장에 힘을 실어준 겁니다.
자, 그런데요. 이 니케아 공의회의 결정이 그냥 신학책 안에만 머물렀을까요? 천만에요. 그 파장은 신학의 영역을 훨씬 뛰어넘어서 서구 역사를 완전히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게 됩니다.
이게 정말 놀라운 지점인데요. 신학적인 결정이 어떻게 정치적인 결과로 이어지는지 한번 보세요. 만약 아리우스의 주장처럼 예수가 하나님께 종속된다면 교회 역시 황제에게 종속된다는 논리가 성립될 수 있죠. 하지만 니케아의 결정처럼 예수가 하나님과 동등하다면 교회는 국가로부터 독립된 고유의 권위를 주장할 수 있는 근거를 갖게 되는 겁니다. 바로 이 결정이 앞으로 1000년간 서구의 교회와 국가 관계를 정립하는 기초가 되었습니다.
결국 니케아 공의회는 기독교 신앙에 대한 명확한 기준을 제시했지만 그 대가로 교회를 로마라는 거대한 국가의 권력, 정치, 그리고 이해관계와 돌이킬 수 없이 묶어버리는 결과를 낳고 말았습니다.
니케아의 이 복잡한 유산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아주 묵직한 질문을 던집니다. 교리는 명확해졌지만 그 대가로 세속 권력과의 위험한 동맹이 시작된 셈이니까요.
과연 기독교는 자신의 영혼을 구하기 위해 제국에게 그 영혼을 팔아야만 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